안녕하세요. 심언니 심수진입니다. 편한 밤 보내고 계시나요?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이유는요, 내일 오전에 만나게 될 보톡이 제품 소개해드리려고요. 많은 분들이 첫 번째 공구 때 제품을 받아보시고 깜짝 놀라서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제품이 불량이 온 거 아니냐, 제품이 앰플이 없다, 시트지만 왔다 라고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절대 아니고요. 앰플 없이 정말 얇은 제품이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아이패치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얇은 제품 안에 보톡스 성분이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이패치는 이렇게 한 쌍이 가요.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이 정말 얇아요. 정말 얇아서 잘 떼셔야 돼요. 뗄 때도 정말 잘 떼셔야 되고 붙일 때도 잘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물망처럼 생긴 보호제를 떼고시고, 떼시고요. 원하시는 부위에 팔자, 눈가, 원하시는 어디에도 붙이시고 짠! 떼주시면 어때요? 감쪽 같죠? 이래서 보톡이 에칭이 안 붙인 걸로 해요. 그리고 넥 패치도 보여드릴게요. 넥 패치도 성분이나 어, 이런 건 다 똑같고요. 크기만 달라요. 목이나 이마 원하시는 부위에 붙여주세요. 제가 얘는 어, 양쪽 보호제를 다 떼서, 커버를 다 떼서 어떻게 얇은지, 얼마나 얇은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양면을 떼고 피부에 붙이면 지들끼리 엉켜서 조금 붙이기 힘든데 제가 제형을 보여드리려고 떼는 거니까 봐주세요. 짠! 정말 얇아요. 엄청 얇아요. 보이세요? 얼마나 얇은지? 이렇게 얇아요. 요거를 이렇게 목에다 붙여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떼서 붙이면 붙이기 진짜 힘드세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겉커버, 그물망 모양의 겉커버만 떼시고 나머지 마지막 보호제는 붙이신 다음에, 부착하신 다음에 제거를 해주셔야 훨씬 더 편해요. 주무실 때는 마지막 보호제는 안 떼셔야 돼요. 그래야 이불이나 베개에 묻어나지 않아요. 그게 제가 드리는 팁이에요. 붙여볼게요. 짠! 짠! 목도 감쪽 같죠? 티가 하나도 안 나죠? 마스크팩은 이렇게 네 개가 붙어있어요. 제가 지난 첫 번째 공구, 첫 번째 공구 때 요거 하나만 보여드렸더니 요 한 통에 하나씩만 들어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네 개의 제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커버 떼시고 마스크팩, 겉커버, 이렇게 망처럼 생긴 거 제거하신 다음에 요 채로 얼굴에 부착을 하시고 주무실 때는 마지막 커버 떼지 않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일상생활 하실 때, 설거지 하실 때, 뭐 가볍게 뭐 집 앞에 마트를 가실 때, 뭐 청소하실 때, 이럴 때 부착을 하실 때는 마지막 커버까지 떼고 붙이시면 티가 안 나요. 그럼 내일 오전에 보톡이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꿀잠 주무세요.